이번에는 새내기 여러분들을 위해 같이 등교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정문을 통해서 글로벌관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하늘이 진짜 맑은 것 같아요. 저 앙상한 나무는 신입생분들이 입학하실 때쯤이면 조금씩 잎이 날 거예요. 왼쪽에 보이는 건물은 창의관입니다. 창의관은 신규 창업자를 교육하는 곳으로 꿈이 씨이오이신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충북여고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다 와가네요. 여기는 제이 자연관과 행정관입니다. 이곳은 주로 식품영양학과나 임상체육학과가 이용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행정관은 학교의 주요 행정처리를 담당하는 곳입니다. 드디어 글로벌관에 도착했네요. 안녕! 끝난 줄 알았죠? 자, 이제 후문에서 출발해 볼게요. 이 건물은 목민관입니다. 목민관은 기숙사 건물이고 지하에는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사번관으로 내부에는 학식 먹는 곳이 있습니다. 후문에서 가는 길도 거의 다 왔습니다. 계단이 많긴 하지만 조금만 더 힘내보아요. 여기는 제일 학생회관 건물입니다. 총 학생회가 있는 건물로 편의점과 서원문구가 있습니다. 또 복사가 되니 참고하세요. 이 건물은 미래창조관입니다. 독서실, 도서관, 카페, 학생 서비스센터가 있어서 주로 시험기간에 많이 이용하며 휴학, 복학 신청을 하시는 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는 지름길인 돌계단이에요. 내려올 때는 조심! 여기는 운동장. 옛날에는 체육대회를 했던 곳이라던데 올해는 행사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다시 글로벌관에 도착했네요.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저희 학교의 모든 건물들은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가야 합니다. 큐알코드는 모바일 학생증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체온 측정 띡! 자, 지금부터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게 될 글로벌관 실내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방은 과 사무실과 교수님들의 연구실입니다. 지금부터 강의실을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백일 강의실인데요. 주로 시험을 보거나 이론 수업을 하는 곳으로 이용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층의 연회장. 면접을 봤던 분들은 익숙하시겠죠? 주로 커피 실습을 하는 곳입니다. 그 뒤쪽으로는 데모 실습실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외부 강연이나 설명회를 하기도 합니다. 여기는 사 층 제과제빵 실습실입니다. 주로 디저트 관련 실습을 하는 곳입니다. 디저트 쪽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지하로 내려가 볼까요? 여기는 동양조리 실습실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walk-in, 큰 냉장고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이곳은 주로 카이세키 요리 실습이나 조리 데코레이션 수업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다시 봐도 좋은 것 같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네, 여기는 서양조리 실습실입니다. 이곳은 주로 외국조리나 중급 서양 수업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두 조리실 모두 walk-in 안쪽에 냉동실도 있다는 걸 참고해주세요. 이제 학교 탐방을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이번엔 조리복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머리가 긴 경우 머리카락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머리망을 착용해야 합니다. 머리망을 착용해 음식 안으로 머리카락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해줘야 하기 때문이에요. 조리 중 네일아트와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안 됩니다. 네일아트와 액세서리를 한 채 조리를 하게 되면 음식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고 액세서리에 음식물이 끼어 다른 음식에 전파되는 교차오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습 시간엔 검정 슬랙스 착용을 원칙으로 합니다. 혹여나 뜨거운 물로 인한 화상이나 사고 발생 시 청바지나 트레이닝복은 피부에 바로 달라붙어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없고 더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리실에 들어올 땐 개인 운동화나 슬리퍼가 아닌 반드시 조리화를 착용해주세요. 개인 신발 착용 시 조리실 바닥이 미끄러워 사고가 날 위험이 있을 뿐만 아니라 칼같이 날카롭고 위험한 물건들로부터 조리화가 보호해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위 유의사항을 잘 지켜 복장을 갖춘 모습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건강한 실습 생활을 위한 안전수칙들 잘 지켜주실 거죠?